저는 저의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저는 저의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저는 저의 부모님을 닮은 아들입니다. 저의 외모와 성격도 부모님을 닮았습니다. 제가 저의 부모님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저는 그분들의 자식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유전자와 피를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닮고 싶지 않은 부모님의 좋지 않은 모습도 제게 발견되어도 저는 어쩔 수 없는 저의 부모님의 아들입니다. 그 안 좋은 모습 중에 하나는 필요 이상으로 고민하고 신중하고 꼼꼼하고 깔끔을 떠는 성격입니다. 저에게는 강박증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조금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의학계 통계로도 강박증을 보이는 사람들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유전자의 영향을 받는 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전등을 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스위치를 껐다 켰다 다섯 번씩 해야 했습니다. 또 문이 잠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문을 잠궜다 열었다 잠궜다 열었다 반복하기를 다섯 번 이상을 해야 마음이 열렸, 마음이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책상과 옷장과 제 방을 일정한 방식으로 정리해 놓는 버릇이 있는데 한 가지라도 제자리에 있지 않으면 다른 그것을 제자리에 돌려놓을 때까지 어, 다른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강박증이 심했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것들을 많이 내려놓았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때로는 무의식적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제 가족 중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제, 저만 그렇습니다. 그런 저의 모습을 가끔씩 보시면서 어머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외할아버지 혹은 또 외삼촌이랑 닮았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외삼, 외할아버지께서는 일찍, 어, 돌아가셔서 잘 알지 못하고, 하지만 외삼촌이 계시지만 미국에서 멀리 제가 떨어져 있어서 외삼촌의 성격이 어떤지 잘 모릅니다. 근데 이천십이 년 제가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외삼촌을 만나 뵙고 외삼촌도 아, 똑같구나, 강박증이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외삼촌께서는 서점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제가 한국에 나갔을 때 한, 제 외삼촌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같이 있었습니다. 방문한 날 외삼촌께서 이제 가게 문을 닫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러 나가려고 했었는데요. 그때 외삼촌께서 문을 잠그시고 여시고 하는 것을 다섯 번 이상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잠그신 다음에 문이 잠겼는지 이렇게 당겼다 잡았다 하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외삼촌의 강박증을 보고 왠지 모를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머니의 아들이고 외할아버지와 외삼촌을 닮은 사실에 왠지 모를 위로를 받았습니다. 저는 저의 부모님의 아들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그러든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제가 저의 부모님에서 난 자식이라는 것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변화산 사건의 말씀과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명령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연결되는 사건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변화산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구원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여정 가운데서 자신이 죽음과 부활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일이 완성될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면서 나타내신 일입니다. 예수님이 받을 영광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경험할 영광에 대해서 잠깐 비춰진 초현실적 사건입니다. 많은 신학적 견해가 있겠지만 적어도 저에게 다가온 이 변화산의 의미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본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보여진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형상화될 수밖에 없는, 형상화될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 성품과 인격과 마음을 한계투성일 수밖에 없는 유한한 인간들에게 유일하게 처음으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구약시대 땐 완전히 예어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모습, 수많은 오해와 올바르지 못했던 시선으로 바라보았던 하나님의 모습, 사람의 욕망과 오만으로 잘못 이해되었던 하나님의 모습을 거두시고 이 땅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최고의 버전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변화산 사건의 모습을 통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흥미로운 묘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던 인물 두 명이 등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시대를 통해 히브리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던 하나님의 일을 대신했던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나타났습니다. 한 명은 율법을 상징하는, 하고 있고 또 다른 한 명은 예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이 상징하는 율법과 예언은 다 메시아를 드러내기 위한, 드러내기 위해 쓰인 장치였지만 완벽한 메시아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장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두 가지 율법과 예언을 통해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하지만 불완전하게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변모한 모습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구체화시켜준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로 이해할 수 있는 최고의 성품과 마음을 예수님을 통해 드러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자 희망의 메시지를 고난을 앞두고 있던 자신, 자신과 그를 따르던 아직 죽음과 고난과 부활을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신 희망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최고의 형상으로 나타나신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바 된 인간도 이제는 율법과 예언으로 뛰어넘, 뛰어넘는 하나님의 본체, 예수님을 본보기 삼아 하나님으로 형상으로 변화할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제자들에게 그렇게 변화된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의 삶의 흔적을 따라 살면 그렇게 영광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암시해주는 사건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몇몇 제자들에게 비밀리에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신 변화의 사건의 의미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명령의 가르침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십자가를 향한 예루살렘 여정에서 군중에게 선포한 이 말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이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까가 담겨 있는 메시지며 변화산의 사건과 연결된 메시지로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최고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을 통해 회복시킬 것은 인간 안에 무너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위기 절정의 순간에 풀어내고 계시는 장면인 것이죠. 마가는 예수께서 마주한 이 아찔한 순간을 아름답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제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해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악의적인 의도가 담긴 질문을 던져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 던진 질문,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지 잘못된 것인지 그 질문으로 인해 예수님은 군중 위에 도마에 올려졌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들이 서로 적대시하는 그 시대적 문화적 상황을 이해해 볼 때 이렇게 예수님을 잡기 위해 협력했다라는 것은 분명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의 지위가 그만큼 성전 세력을 압도할 만큼 높아졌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활한 질문으로 예수를 곤경에 빠뜨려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말씀을 보면 포도원 비유를 통해 성전 세력의 중심이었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하시면서 꾸짖으셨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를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따랐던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무리가 두려워 예수에게 손을 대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략대로 예수께서 로마 제국에 세금을 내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셨다면 예수를 따르던 수많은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동의에 크게 실망을 하게 되고 심지어 친로마 협력자라는 딱지를 붙여 예수로부터 등을 돌릴 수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민족이 기대하던 메시아적 의미가 어떻게 정의가 되었든 예수의 메시아적 지위는 순식간에 증발할 위기의 상황이었던 것이지요. 가난한 자를 돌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신 그의 메시아적 사역은 헛수고로 돌아갈 그 사건이었습니다. 억압받는 자의 편에 서서 약자를 돌보시라는 당신의 가르침도 훼손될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반대로 예수께서 로마 제국의 세금의 납부가 잘못되었다라고 거부하라고 선포하셨다면 로마 제국에 대한 정치적 반란이었을 것입니다. 대중은 예수를 정치적 메시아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중은 로마 제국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약 예수께서 로마에 대해 세금을 내지 말라고 이야기하셨으면 로마의 하수, 하수였던 군인들, 헤롯 당원들이 예수를 잡을 수 있는 빌미를 마련해주는 상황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에게 부과된 이 질문, 황제에게 세금을 드리는 것이 옳으냐 잘못된 것이냐, 이 질문은 사악한 의도를 가진 속임수였습니다. 어떤 대답을 하시든 예수님께서는 큰 곤경에 처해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대답을 하셨는가요? 예수님의 대답은 모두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로마의 화폐 수단으로 쓰이고 있었던 데나리온을 가지라고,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군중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저는 이 바치다라는 말의 단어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이 단어의 원어 아피도다미는 갚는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더불어 반환하다, 회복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잘리거나 부러지거나 없어진 것을 복원하는 데 사용된 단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동전에 황제의 초상이 새겨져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며 바쳐라, 복원하라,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신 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람들은 왜 이 말씀에 경탄을 금치 못하였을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세상이 가이사의 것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을 이용을 하시면서 동시에 그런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동전을 가져오라 하신 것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 그것이 세속적인 것일지라도 그것이 황제의 권위일지라도 다 하나님에 속한 것이다라는 우주적인 선포를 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것은 세상의 방식대로 살고 영적인 것은 영적인 방식대로 구분하여 따로 살아내라는 말씀이 아니라 원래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진 세상을 꾸짖으시면서 창조의 섭리이 섭리인 선함, 선함을 이루어내지 못한 세상도 하나님의 선함을 따라 다시 새롭게 창조되어야 할 것임을 강조하시면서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다르게 풀어서 말하자면 가이사의 힘으로 지배하는 세상에서 세금을 내는 것이 마땅하다면 하나님의 힘으로 지배당하는 가이사도 하나님의 것을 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냐. 그런데 왜 가이사는 하나님께 합당한 것을 드리지 않느냐라고 꾸짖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 하나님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에게 보편적으로 들린 세계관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싼 모든 사람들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대로 그 선함대로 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로마 제국이 통치하던 팔레스타인 원주민을 억압적인 공력으로 다스리는 것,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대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백성들조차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선하심대로 살고 있지 않는다라고 책망하시면서 가르치시는 말씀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종, 종교적 위선과 사회, 경제, 군사적 억압을 비인간적인 일이라고, 비성서적인, 비성서적인 일이라고 꾸짖으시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으로 하지 말 것을 가르침으로 경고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께 바치라라는 그 말씀의 의미는 우리에게 다르게 새롭게 다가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어떤 말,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 고민하면서 받은 메시지는 이것습니다. 이렇습니다. 억압, 악하고 억압한, 억압적인 것에는 저항하되 연민과 충성스러운 사랑의 마음으로 인내하라 라는 메시지가 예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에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일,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감당하셨던 그 고난의 일은 가이사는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즉 악하고 억압적인 것에는 저항하되 연민과 충성스러운 사랑의 마음으로 이겨내라 라는 메시지가 최고조로 달한 일이 십자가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하나님의 삶이었고 하나님의 무한한 성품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을 회복하시기 위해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잘못과 고통과 고통을 사랑하고 용서하시고 포용하시기 위해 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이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 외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부터 단절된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회복시키기 위해 순종하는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 유일한 첫 번째 사람이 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주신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변화상의, 변화산의 사건과 또 오늘 주님께서 군중들에게 선포하신 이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최고의 형상을 닮은 최고의 버전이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제가 재밌게 본 영국 드라마가 있는데요. 다운튼 애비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드라마 마지막 에피소드에 주인공의 할머니가 이제 자신의 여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고 주인공인 메리를 불러 이제 그 뉴스를 말하게 됩니다. 이 드라마에 대해서 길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일 차 세계대전 앞뒤로 급격히 변하는 세계 가운데 영국의 귀족으로서 어떻게 변화하는 세계 가운데 살, 맞춰서 살 것인가를 어, 휴머니스틱하게 담고 있는 어, 드라마인데요. 많은 성서적인 의미들이 담겨 있어서 제가 참 좋아했던 어, 드라마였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장면에 그 할머니가 손녀에게 이제 우리가 살았던 그 가치대로 너희도 앞으로 변화되는 사-, 세상도 그 가치로 살아내야 되지 않겠니? 그렇게 당부하시면서 그 손녀딸에게서 한, 한 말, 울고 있는 손녀딸에게 이 말씀, 이 말을 전합니다. You are the best of me that will live on. 이라는 말을 그 딸을 위로, 그 손녀에게 위로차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을 번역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너는 앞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나의 가장 훌륭한 버전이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저의 부모님과 저의 조부모님의 최고의 모습으로 이제 이 땅을 살아가야 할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 부모님, 우리 조부가 이 세상에 없을 때 부모님의 성품과 부모님의 형상과 부모님의 가치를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유일한 형상이라는 것이죠. 더 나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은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난 존재이기 전에 하나님의 형상으로부터 난 하나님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가슴으로 사랑으로 빚어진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디엔에이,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라고 이 땅 가운데 소명을 주신 하나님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고 그 길을 우리 안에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한결같이 지금도 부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가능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내야 한다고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를 통해 살아계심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유일한 하나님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최고의 버전이었다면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우리는 최고 위에 최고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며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요한복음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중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라는 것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그 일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과 믿음의 유산을 이어갈 하나님의 최고의 버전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끝까지 견디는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증명하신 충성스러운 사랑은 우리가 해야 하는 최고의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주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이나 우리가 이루어낸 업적이나 지위를 통해 우리의 정의가, 우리의 존재가 정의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평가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랑했느냐에 따라 우리는 정의되는 존재이고 우리는 끝날에 평가될 것입니다. 이 땅에 주어진 시간과 관계를 통해 온전히 사랑만 남게 되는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최고의 버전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거둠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최고의 모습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아름답고 선한 모습을 잃어버린 채 세상의 요동에 시달리며 갈피를 잡지 못한 채 주님의 모습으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거룩한 사랑으로 빛나는 분이시기에 쓰러져 있는 우리들을 구해주시려고 직접 쓰러진 곳에 찾아오셔서 다시 일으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완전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그 길을 바라보며 예수의 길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마음도 그 길 위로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깊은 곳 주님을 향한 갈망과 소원을 새롭게 해주셔서 오늘 주님의 형상으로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를 살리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